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마산 시외버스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 최초 스마트 1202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1202 운전석인데 스마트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앞뒤 간격 같은 경우는 널널해가지고 주먹 2개 정도 들어가지고 너무 편하다. 에디슨 스마트 1202 내부인데 38석인데 저번 하이거보다는 나은 듯? 옆에 좌석인데요. 신형 좌석과 동일. 근데 저번 색깔 이쁘던데 왜 칙칙한. 안전벨트 달려있습니다. 돌돌이 방식입니다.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 있는 거긴 합니다. 최소 뉴슈퍼 좌석보다는 널널해서 저는 너무 편해가지고 기분이 좋은데요? 변속기가 1단이 아니라 2단이어가지고 오르막에서는 1렙보다는 치고 나갑니다. 에디슨 스마트 1202 좌석 recline 이 정도? 최소 그 선지 수입하는 쓰레기 스카이웰보다는 낫다. 리클 레버인데 우측 좌측 둘 다 있습니다. 에디슨이 2열의 좌석인데요. 다 봤습니다. 전체적인 38석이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비좁지는 않더라고요. 뒷문입니다. 단말기 하차배 문 쪽에 카메라가 있지만 너무합니다. 충전 중입니다. 82%입니다. 뒤에 충전 구멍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앉아봤는데요. 대략 이 정도. 170cm 제가 타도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위에는 시계가 붙여져 있지만 허전하네요. 스마트 1202 심야 타고 리뷰했지만 허허. 오늘은 전국 최초 에디슨 스마트 1202 마창여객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